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회사가 보다 공적인 영역인 학교 교실과 도서관 공사에도 진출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남 팔학군 진선여고라고 하면 서울에서도 의대 진학률이나 서울대 진학률이 톱 레벨인 학교입니다. 그 진선여고 전 교실과 도서관, 강당 등에도 저희의 조명과 시설들이 완비되어서 공사를 마쳤습니다. 역시 강남의 최고 명문 학교답게 공사 단가라든가 비용, 시간 이런 것보다도 가장 우수한 제품을 선호하는 그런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 조명이라든가 여러 가지 특수시설들이 향후 더욱더 각급 학교에 보급될 전망입니다. 유월 중순에는 조달 등록도 마쳤습니다. 이를 계기로 전국적으로 저희의 조명 시스템 등 시설들이 각급 학교에 보급될 예정입니다. 일반 상업적인 공사, 상가공사와는 달리 학교공사라든가 관공서 공사, 관청공사 등은 굉장히 까다로운 검수 작업을 거칩니다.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 대한민국 최초로 스터디 카페라는 시스템을 연구 개발해서 서울 사당동에 오픈을 하고 이것이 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이런 저희 시스템을 많은 업체들이 외형만 따라왔으나 아직도 저의 독자적인 행보를 따라올 수는 없다고 자부합니다. 누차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십팔여 종의 특허를 갖고 있습니다. 또 미국, 중국의 기술 특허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교구와 교육 시스템을 바탕으로 사실 남들이 따라올 수 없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혹자는 스터디 카페가 사양산업이 아니냐, 레드오션이 아니냐 이런 견해를 보이시는데 사실 강자는 더 빛을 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 회에도 사실상 본사나 다름없는 서울 망원점의 올 전반기 월별 총 매출을 상세히 보고를 드렸습니다만 사실 스터디카페 업계에서 이만한 매출을 보이는 곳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희는 케이아이씨씨 한국정보통신의 카드 매출 현황표를 월별로 정확하게 제시해드립니다.
저희가 학교라는 또 관공서라는 보다 공적 시설에 진출을 하는 만큼 앞으로 단순 영리만을 목표로 하지 않고 보다 많은 분들이 안정적으로 스터디 카페라는 교육시설업을 통해서 자영업과 독자 창업에 큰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다각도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몇몇 동영상은 제가 과감히 삭제를 하고 앞으로 더욱더 합리적인 가격과 합리적인 운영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성공 창업을 도울 예정입니다. 스터디 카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언제라도 저희하고 만나서 미팅을 하시고 총 공사비가 정확하게 얼마가 드는지, 현황이 어떤지 정확한 보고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한 말씀 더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저희 특수 조명 등 각종 시설들을 학교에 납품을 하고 또 학교 공사를 담당하면서 회사의 이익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종 생산이나 물류 등에 있어서 다량화를 통한 원가 절감을 많이 이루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학교 공사 및 조달 등록 제품 등을 기념하기 위해서 공사비를 낮춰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과거에도 저희가 저희의 시설 기준에 비추어 볼 때 절대로 과다하거나 비싼 공사비는 아니었습니다만은 회사가 공급이나 물류 등의 확대로 인해서 보다 발전을 하면서 고객님들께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계기점이 되었습니다. 저희에게 지금 공사 문의를 해주시면 보다 현실적인 가격, 보다 알찬 가격에 여러분들이 스터디 카페 공사를 잘 마무리하고 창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스터디 카페 창업에 대해서 망설이고 계셨던 분이시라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요즘 아무리 창업시장이 어렵다, 또 스터디 카페가 어렵다 이런 분위기라 할지라도 이잼스터디카페 망원점의 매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알찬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가 케이아이씨씨 한국정보통신의 매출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위변조가 불가능합니다. 이 자료에 약 오 퍼센트를 더한 금액이 스터디 카페의 월 매출 총액입니다. 스터디 카페의 매출은 대략 구십오 퍼센트가 카드 매출이고 오 퍼센트는 키오스크에 직접 현금을 투입하는 현금 매출입니다. 따라서 케이아이씨씨 한국정보통신의 자료에 오 퍼센트 정도를 더하면 그달의 총 매출 금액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입니다.
이렇듯 매출 자료와 영업 활성화를 확인하시고 스터디 카페를 창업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입니다. 저희는 서울 마포구 월드컵로 백삼십이 와이케이 빌딩 사 층 오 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 층당 삼십 평씩 두 개 층 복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느 분이라도 스터디 카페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직접 오셔서 견학하시고 저희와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지하철 육 호선 망원역과 마포구청역 사이에 있사오니 어느 역에서 내리시든 도보로 십 분 정도 걸어오시면 됩니다. 빌딩 전경은 지금 나가는 사진이오니 보다 손쉽게 찾아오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